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도밭에 왔습니다. 여기 이제 포도가 이제 지금 달리기 시작했어요. 여기 꽃이 피고, 이제 꽃이 다 폈어. 피고 이제 알맹이가 이제 열렸어요. 근데 이 알맹이가 예, 나중에 이런 거 다 솎아야 돼요. 여기에서 한두 개씩만 하는데 지금 이제 조그맣게 이제 달렸어요. 이건 이제 솎을 때도 한번 저희가 이제 어떻게 솎는지 가르쳐 드릴게요. 그러니까 요거 이제 여기 다 따야 돼요. 순을 다 따고, 여기 다 따고, 이렇게 따고, 이게 요게 지네발이라 그래요. 요게, 요게 막 엉키는 거예요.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다 따주는 거예요. 이렇게 다 따주는 거예요. 그리고 요런 거는 이제 이렇게 여기다 걸어야 돼요. 이렇게 걸고, 이렇게 보면은 바짝 당겨서 한번 보여주세요. 요런 게, 요런 게 이렇게 다 해야 돼요. 그러고 나서 이쪽에 보면은 여기 있죠? 이런 거, 이거, 이게, 이게, 이게 순이, 이런 거 다 따야 돼요. 여기에. 다 따줘야 돼요. 이게 지네발이 이, 삼 일이면 이렇게 커요. 그래서 이거 다 따줘야 됩니다. 여기요. 이게 많지요. 아, 이게, 이게 순도 따고, 지네발도 따주고. 그리고 이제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한 나무에 딱 두 개씩만 남겨놓습니다. 두 개씩. 두 송이씩. 두 송이씩 남겨주고요. 그래갖고 이거를, 이거, 이거 벌써 이렇게 자랐죠. 이게, 이게 다 이렇게 다 따줘야 되는 겁니다. 포도 농사가 쉬운 게 없어요. 포도 농사가 최고 힘들어요. 이게 나올 때부터 이거, 이거, 이게 벌써 첫 순을 안 따준 게 이렇게 큰 거예요. 여기서 안 따준 게. 이걸 다 따줘야 돼요. 그러니까 농사 중에 포도 농사가 최고 쉬, 심으면은 그냥 이거만 먹는 줄 알지요? 근데 최고 손이 많이 가는 게 이 포도 농사랍니다. 이것도 이렇게 이런 데다 크면 이렇게 다 걸어줘야 돼요. 일일이. 다 걸어주고 이렇게 해갖고 이게 포도 농사 지려면은 이 어저께 한번 했는데 이렇게 해서 하기 때문에 여기 팔이 굉장히 아파요. 그리고 이게 다 이거를 일일이 이 포도 요거 한 줄기 나가는데 저기 이 봉지 씌울 때까지 한 열 번은 손이 가나 봐요. 그 정도로 이 손이 많이 가는 게 이 포도 농사랍니다. 약 치는 거 말고요. 이거 요거 손질하는 것만 그렇게 손이 많이 갑니다. 그래서 포도 농사 짓는 게 굉장히 힘들답니다. 쉬운 것 같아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아시고 드셔주세요. 많이 많이 사주세요. 다음에 저희가 포도 딸 때 그때 또 한번 유튜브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